내가 찍었던 구두잖아요.
응? 진짜 이쁘지?
내가 찍었던 구두네.
영화다, 영화. 오케이, 오케이.
그냥 뭐 있을 거고. 그럼 이게 됐다. 따라라란따, 따라란따, 따라란따.
시내view인 줄 알았는데 간판view야, 간판view.
아, 그래도 멀리서 보이네.
아이고.
도톤보리로 가고 있습니다. 오빠 너무 배고프다.
가서 먹자.
가서 뭐부터 먹을 거야?
가서? 이거 하나만 가면서 먹자.
좋아.
하나씩 먹고 갑시다요.
네. 첫 일본 샌드위치. 맛있어.
여기 좀 짜다가 했나?
근데 좀 짜다, 진짜.
응.
로손이 짜고 패밀리마트가 좀 부드럽다고 했나? 그래도 맛있지, 오빠?
맛있어.
타코야키.
응.
맛있겠다.
이거는, 응, 내가 해야겠다.
뭐랄까?
맛있겠다. 오빠 먹고 싶은 거 하자. 오징어 먹고 싶으면 오징어 먹어도 되고.
믹스 할까, 믹스.
어, 그래, 좋아.
그냥 기본.
그래.
그냥 먹는다잉.
그래. 어. 이왕 여행 왔는데 먹어야지.
그리고 왠지 진저에일.
난 진저에일.
사와 있나?
아니지요. 주스 있어요. 손 먼저 잘 닦으세요.
네.
깨끗하게 먼저 닦은 다음에 짠하자. 와, 얼어있는 거 봐.
그니까.
진저에일 잔도 얼어있어.
끊으자.
하나, 둘, 셋, 짠! 짠! 일본 맥주를 마셔보겠습니다.
어휴, 어휴, 턱살. 어휴. 어휴.
고소대. 맛있겠다.
이거.
뜨거워.
여기는 집에서 약간 부침개 해먹는 맛.
그리고 약간 김치 부침개 같은 느낌? 근데 분명 김치는 없거든?
근데 이건 엄마 사진 찍어 보내줘야지.
응.
하는 거.
내가 안 좋아하고 오빠는 넘버 제로야, 제로.
민지가 좋아하는 거. 민지야, 몇 번째가 좋아? 몇 번째?
나 넘버 있지.
생각해봐.
역시 일루미네이션은 일본이야.
민지야, 이 노래, 이 노래, 이 노래. 이 노래 뭐지?
신유라멘 먹으러 갑니다. 이거? 돈 넣나?
응, 돈 넣어.
이거는?
그리고 라멘 눌러야지.
이거.
다 넣고. 그리고 니마이 눌러. 니마이. 하고 위에 라멘.
짠!
짠.
나도 후추. 자, 이제 먹어볼까? 왜 비가 여기 있냐, 오빠? 그리코상 고마워. 귀여워.
그러게.
사이. 오. 돼? 머리가 딸려요. 야, 너무 좋다. 쟨 뭐야?
구리소삼.
<laughs> 그러게. 아, 좋다. 김정은이야.
어디?
저기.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렇게 하고 있어.
저 핵 들고 있잖아 지금.
그니까. 오빠 강남도 왔다 갔었대.
여기 나왔어 우리 오래전에.
타코야키 또 메론소다.
최근에 뭐가 있었지?
어?
수요 공격.
자, 먹을까? 응.
응. 완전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난 이 치쿠아가 너무 좋을 것 같아.
민지 먼저 먹어.
응, 오빠 먼저 먹어봐.
계란부터.
어. 계란 반땡.
그래.
오. 고구마 소주랑 우롱차.
음.
와.
음.
음.
맛있?
음. 음. 무가 진짜 맛있다.
뭐가?
음. 음.
맛있?
음. 음.
지금 몇 시? 5분 남았다. 빨리 먹고.
좋아 보인다.
어, 약간 샵? 그러게.
그래도 엄청 싸다.
어. 아저씨, 빨리 집 가요.
어, 먹고 싶어. 눈 돌아가.
못 해 먹어요, 우리. 다시 소고기.
진짜 싸다. 아, 진짜 싸. 무슨 만 원에 1만 원이야, 저게.
그러게. 말도 안 돼.
이거 기린 하레후, 기린 굿도에이르.
굿도에루? 굿도에루?
이건 에일 맥주 같아.
그러네.
육포가 일본이 싸고 맛있거든.
맞아. 어, 치즈. 치즈.
치즈도 맛있겠다.
어.
치즈도 맛있겠고 육포도 맛있겠고 둘 다 사.
그럼 둘 다 사. 하나하나씩.
우리는 걸어가면서.
그래, 걸어가면서 천천히 먹자고.
이거 근데 손으로 먹어도 돼가지고.
어, 좋아. 급한 손이지, 지금?
급해 급해.
마음이 급해?
이거 아이고. 쏘리. 하나 떨어뜨려 하나. 자, 이거.
때려쳤습니다. 했어, 오빠?
아니 괜찮아. 이거 먹어볼까?
안 돼. 에휴, 지지. 먹지 마. 어우, 어우, 땅거지. 어우, 땅거지.
치즈.
아, 졸려. 나중에 달라고 할까 싶었다.
이거 요즘 가격 올라서 되게 비싸죠?
아, 정말?
한 60만 원?
에잉. 그래, 나중에 줘. 근데 내 거는 안 팔려고.
알겠어.
내 거는 그냥 고이 간직했다가 나중에 물려줘야지.
그래. 그래. 나중에 물려줘.
신났네. 밥 먹으러 요시노야 갑니다.
은지도께.
맛있지? 잘 먹네.
뭐 마실까?
이거는
뭔가 양 많은 거는 화장실 갈 것 같아서.
어 맞아. 근데 이게 보면은 뭐지? 얼굴 붓기도 빼준대.
아, 그럼 그거 얼굴 붓기 빼는 걸 먹자. 지금 나 뚱뚱 부었거든.
이거 그냥 뚱뚱.
있어?
응.
무슨 맛이야?
자몽맛.
어우, 시계인데. 저기 위로 가야 도톤보리라고?
응.
어. 그러게. 오픈런. 10시 오픈이거든. 귀여워. 까놀레. 살구랑 기본 시로 소금이랑 호지차. 이건 살구 먼저 줄게. 오, 귀여워. 근데 크기가 좀 많이 작다. 기본을 하나 먹어봐야 돼. 글쎄 상어 아니고. 상어 맛이지. 너무 귀엽다. 먹어.
It's very good. Thank you.
예. 어때?
음.
따뜻한 커피. 아쉬운가?
좀?
조금 아쉬워.
음.
귀여워. 애기가 그린 것 같다, 저거. 귀엽다. 너무 귀여운데?
이거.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 양 진짜 많아, 오빠.
많이 먹어?
응, 오빠도 많이 먹어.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
<laughs> 국물부터 먹어봐.
국물부터. 맛있네.
진해.
어, 맛있어.
아유, 좀 양이 심각하게 많네. 이거 봐. 오빠, 양이 너무 많다.
내가 많이 먹을게.
그래, 그래. 와, 엄청난데? 오빠 계란 하나 먹어봐. 진짜 쫀득해, 계란이.
그래.
하나 먹어봐.
음,
오빠도 하나 이거 먹어볼까? 응, 오빠가 다 먹어주고 있어.
음,
응. 48만 원. 근데 이쁘다.
어,
그 색깔 이쁜 것 같아.
응. 엄청 가벼워.
어, 그럴 것 같아.
한번 들어볼래?
어디?
엄청 가벼워.
그러게.
어.
이쁘다. 블루블루?
바버다, 바버.
바보?
어.
어, 우리 여기 한번 들어간 적 있지 않아?
아니, 바버는 안 들어가.
어, 한 이거 엉덩이 받쳐주는 의자.
음.
귀여워.
이쁘긴 한데 너무 머리통이 이게 커. 오빠, 그게 이쁜 것 같아.
응. 이거?
응. 입고 가도 될 것 같아.
이거 1위.
<laughs> 우지 거.
오지. 응.
어때?
음.
좋아?
음.
나도. 더 이쁜 것 같은데?
파란색도 이뻐. 근데 이것도 느낌이.
파란색이 더 따뜻해 보이고 뭔가 유니크해, 되게. 써봐 한번.
음. 이건 안 되겠다.
안 이뻐 그거. 파란색이 이쁘더라. 왜 봐?
응.
그래. 오빠 벌써 밤 됐어.
힘들다, 힘들어. 어. 아니, 힘들어, 힘들어.
나도 힘들어. 응, 먹어도 돼요.
미쳤다.
오랜만에 먹는
어, 오랜만에.
얼마나 맛있을까?
사람을, 밥을 먹어야 돼, 밥을.
밥을 먹어야 돼. 그래야 힘이 나. 맛있어?
음,
먹으니까 힘이 나는데?
맛있다.
응.
이거 술안주인데.
유니클로. 어이야. 너무 귀여운데?
이제 생일.
이거 딱 가방에 놔가지고 새 가방에다가 탁 먹는 거야.
음, 사고 싶어?
생으로.
스땡 8리터.
주전자도 너무 귀여운데?
근데 이거는 관리하기 힘들 것 같아.
그치. 여기 진짜 내 세상인데? 오빠 어떡하지? 이것도 비커스 너무 귀엽다. 귀엽다. 네. 그러게.
이거 약간 돌려서 타임하는 것 같아. 이렇게.
맞아.
근데 이게 자석이 되게 세다?
그니까. 탁 되네. 뭐라고?
아, 너무 친절해서 마음이 녹아.
오빠의 마음에?
나, 어?
오빠의 가슴에 마음이 녹아?
아니, 그냥 내 마음이 녹아.
너무 이뻐서?
아니, 친절해서, 친절해서.
아, 그래, 알겠어.
<laughs>
오, 고구마 버터 맛.
진짜 꿀고구마 같다. 이거는 딸기, 아니 베리 믹스랑 피스타치오.
그게 딸기 피스타치오야. 맛있어?
오, 진짜 맛있다 이거.
아, 진짜 맛있어 이거는?
약간 샤베트 같은 게 아니라 약간
어.
밀키해. 이게 붓기를 빠진다는 거지? 좋아. 오빠는?
맞아.
오, 그니까. 오, 내가 좋아하는 떡인데 이거. 난 콩 큰 거 좋아. 오빠 뭐?
뭔가 은지 뱃살 같네.
아니요. 그치. 나중에 가기 전에 여기 들려도 좋을 것 같아.
내가 좋은데 데려왔지?
어.
응.
여기 내 천국이야, 오빠.
그러니까 여기 그냥 관광객도
<gasps> 맛있겠다. 그니까 여유롭다.
천천히 또 오면 되지.
어.
와, 쌀값 진짜 많이 올랐다.
어디? <gasps> 저 5kg에 5만 원이네?
쌀값이 5kg에 5만 원. 어.
우리는 10kg에 한 3, 4만 원이잖아.
맞아.
비싸다. 오, 오이차. 오이차.
콜라도 거의 한국 맞아.
맛있겠다.
파란색이
근데 이것도 좀 다른데?
이것도 뭔가 그린 라벨이래.
초록 색깔. 근데 맛있긴 하더라.
맛있는데 한 번에 확 가, 한 번에.
오늘 안 사?
오늘?
오빠 맥주 천국이지?
맥주, 하이볼.
그니까.
내가 아기 때 엄마가 제일 많이 해주던 소세지.
아, 진짜? 귀엽네, 캐릭터가.
저거 그냥 케찹에다가만 찍어 먹으면은 진짜 맛있어.
귀엽네. 아우, 까불이. 까불이 조심하세요.
아버지 조심해요. 가자.
덮어도 됐다.
옳지.
뭔가 데펴졌을 것 같은데?
어.
이렇게.
이거 다 식었겠다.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먹자. 자, 먹어.
응. 미스터 도넛.
하나는 딸기인데 이제 이따 먹어.
응. 알겠어.
나는 닭꼬치.
응. 먹.
근데 이거 살 엄청 찌겠다.
나 엄청 찔 거다, 임마. 큰일 났어, 이제.
근데 이미 많이 쪄가지고 이제. 에피스.
많이 드세요. 맛있어?
고소해. 되게. 진짜, 진짜 고소하다.